안녕 여러분. 오늘은 연휴이고요. 오늘은 동생이랑 저녁을 맛있는 거 먹기 위해서 외출합니다. 코트를 입어줬어요. 음. 이렇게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가요? 출발. 오늘은 송도로 갑니다.
좌회전입니다.
도착해서 영상 켜보도록 할게요. 한번 출연해 주시나요? 아니요. 잘 다녀오도록 할게요.
삼백 미터 앞 푸른마을 지하차도 진입입니다. 선수지 구간입니다.
송도 도착!
둘 다
무슨 소개팅이세요?
방금 딴짓.
오, 되게 뒷모습 이쁘게 나오시는데요? 추워요, 근데 여러분. 들어가서 영상 켜볼게요. 오, 추워! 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안녕하세요. 와, 되게 예쁘다. 인테리어 되게 예쁘다. 오, 되게 큰 거울 있고요. 음, 음.
브라운 치즈 크로플 하나랑요.
크림 플랫 요거.
크림 플랫이요.
네. 요게 이제 플랫 화이트고, 얘는 브라운 치즈 크로플. 뭐야? 이거? 시그니처. 시그니처 커피라고 합니다. 여러분, 제가 오랜만에 커피를 먹습니다. 치아 미백을 해가지고. 이거는 그냥 크림이랑 같이 먹는 게 좋다고 하네요. 제가 한번 먹어봤습니다. 음. 음.
음, 너무 맛있다.
크로플 내가 잘라줄까? 네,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아이스크림이랑 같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너무 맛있다. 이게 나도 꼭 서울다니는 만들어. 아주
뿅! 이렇게 어둡게 나와. 설거지까지 완료. 동생이랑 차를 받치고 여기 송도 트리플 스트리트 구경하러 왔어요. 어. 헉! 야, 여기 되게 예쁜데? 어. 아, 나 쇼핑 중.
여름 옷을, 봄 옷을 미리.
우와, 귀엽다. 뭐 시킬 건가요? 요거는 올리브영에서 사봤습니다. 숙취 해소제라고 해가지고 여기 좀 유명하더라고요. 히말라야. 이게 약간 카라멜이래요. 요거 이따 먹어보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젤리를 한번 먹어볼게요.
오, 완전 귀엽게 생겼어. 야, 너 하나 먹으렴.
젤리. 약간 좀 양 냄새 난다.
음. 옛날 할머니들 먹는 그런 젤리 맛이야.
소고기 타다키랑 얘는 명란 마요 이렇게 시켜왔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짠! 너가 막 단둘이 또 왔고요. 이 차 시작. 양파링이 나왔습니다. 양.
맛있겠다.
어, 냄새 장난 아니에요, 여러분.
동생이 또 튀김을 먹고 싶다 해가지고요. 시켰잖아요. 어.
가지 라자냐 나왔습니다. 이것도 가성비 아주 갑이고요.
왜 화장실 가지고?
시청해주셔서.